소돔의 저녁은 겉보기엔 평온해 보였습니다. 하지만 그 도시는 이미 무너지고 있었습니다. 그때 롯은 성문 앞에서 두 사람을 맞이했습니다. 그는 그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. 밤이 되자 도시의 사람들이 롯의 집을 둘러쌌습니다. 그들의 소리는 점점 거칠어졌습니다. 그 순간 두 사람은 롯을 집 안으로 끌어당겼고 문을 닫았습니다. 도시는 문 앞에서 멈춰섰습니다. 그들은 말했습니다.
이 도시는 곧 멸망할 것이다. 지금 네 가족을 데리고 떠나라.
하지만 롯은 쉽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. 그때 하나님은 그를 손으로 붙잡아 이끌어내셨습니다. 도망치던 길에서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. 그 순간 그녀는 멈춰섰습니다. 하늘에서 불과 연기가 쏟아졌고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아침이 되자 abraham은 그 땅을 바라보았습니다. 연기만 남아 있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abraham을 기억하셨고 롯을 멸망 가운데서 건져내셨습니다. 떠나야 할 도시에서 하나님은 기억하실 사람을 잊지 않으십니다.